이 차 가지고 집에 갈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카준형입니다. 우와, 이거 저번에 봤던 그 지바겐 같은 카로보터 아닌가요?
그쵸. 이게 이제 계기판과 오디오가 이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랭글러 원래 순정 계기판이나 오디오 같은 경우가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좀 섞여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그 오디오 같은 경우도 순정 내비가 사실 되게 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불편함들을 다 없애주면서 차가 한층 더 고급적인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만들어준 아이템인 거죠. 어디서 하냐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으신데, 카리스마 지프라고 양산에 있는 업체가 있어요. 이제 제가 아까 업체를 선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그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그런 분들한테 하시면 좋아요. 이거는 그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얘가 뭐 스마트폰이랑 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우리가 이제 테더링을 해가지고 와이파이를 만들어서 얘가 와이파이를 잡고 쓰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유심칩을 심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같은 것도 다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넷플릭스, 티맵에서 내가 이제 가고 싶은 데를 검색을 해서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기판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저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뭐 트립이나 뭐 세팅 같은 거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다 되고요. 순정이랑 똑같이 다 쓰실 수가 있으시고, 뭐 저번에 보셨지만 이렇게 내가 이제 뭐 머드에서 운전을 할 때 그러면 머드 모드나 뭐 사실 그렇게 큰 필요성이 있진 않아요. 그냥 퍼포먼스적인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랭글러가 주차할 때 생각보다 삐뚤게 주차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around view를 필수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카로보터를 하면서 같이 이제 around view를 장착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좁은 길을 운전한다거나 뭐 이랬을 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라인을 맞춰서 그냥 주차를 하기가 되게 이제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around view는 하시면 되게 좋긴 합니다. 이게 기존 핸들들은 그냥 가죽으로 씌워져 있잖아요. 사실 저는 이제 손에 땀이 많으니까 이게 가죽이 이렇게 있으면 손자국도 나고 별로 안 좋더라고요. 가죽이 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번 이제 리얼 카본 핸들로 바꿨는데 확실히 운전하기 편해요. 이쪽도 보면은 그 그립에 맞게끔 이렇게 다 손 이런 라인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운전하기가 되게 편하게 돼 있습니다.
약간 인체공학적 설계네요.
그렇죠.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하시면 진짜 만족 많이 하실 거예요. 지금 이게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인이 계기판을 뜯는 거는 불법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비소에 들어가서 계기판을 뜯어야 되기 때문에 업체에서 하시는 게 당연히 맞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카로보터 하시고 카본 핸들 하시면 확실히 좀 좋으실 거예요. 저번에는 은색 몰딩을 많이 붙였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카본 느낌으로 해가지고 붙여봤는데 요것도 그 나름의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 카본 핸들은 비싸죠?
요거는 업체에서 하시면 한 100만 원 정도 해요.
아, 실례가 안 되면 저 카로보터도 한번 물어봐도 돼요?
네.
대략적인 가격만.
아마 한 350에서 380선 하지 않을까. 환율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맞아요.
네, 네.
환율이 올라서 아마 저것도 부품값이 계속 올라갈 거예요, 아마.
그쵸, 그쵸. 배송은 되게 빠른 편이에요. 보통 한 일주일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예약 빨리 하셔가지고 빨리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밑에 저 데드 페달은 다 저번이랑 같은 제품인가요?
그쵸. 뭐 딜러분들이 사실 검정색 이런 걸로 많이 해주시는데 그거는 휘어지니까 꼭 쓰지 마시고, 이 제품은 이 왼쪽에 있는 데드 페달은 네이버에서 랭글러 JL dead pedal 치시면 나오는 거고요.
맞아요.
오른쪽에 있는 브레이크랑 악셀은 알리에서 한 9,000원, 10,000원에 팔아요. 그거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사시는 게 좋아요.
요거 그 엔트리 가드는, 요게 엔트리 가드는.
보통은 앞쪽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안쪽에 이제 발을 많이 밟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도 가려주는 엔트리 가드를 해가지고 앞뒤로 다 작업을 했죠.
네. 저 엔트리 가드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요거 되게 비싸요. 한 대분에 해서 25만 30만 원 했던 것 같은데요.
어우, 다른 거보다 훨씬 비싸네요. 시트도 저번 시트랑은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이게 저번 시트는 제가 그 선우 시트라는 데서 작업을 했었고, 이번에는 메이저카라는 데서 작업을 했어요.
네. 알아요. 메이저카.
선우 시트가 뭐 잘하고 좋지만 사실 멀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그래서 기다리는 것도 싫고 예약 잡으려고 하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메이저카는 전국에 다 있던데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가셔가지고 요 디자인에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다 되니까, 어차피 그분들도 다 십몇 년, 이십몇 년 이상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작업 퀄리티는 사실 되게 좋아요.
네. 네네. 아.
이번에는 할 때 제가 예전에 통풍을 안 했었잖아요. 통풍 시트도 하고 열선 시트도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보시면 목 쿠션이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메이저카에서 특허를 받은 디자인이에요.
네, 맞아요. 아, 요 목쿠션이요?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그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누워서 잘 때 되게 편해요. 이게 쿠션이 되게 좀 두껍게 올라가요.
네.
그래가지고 그 이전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편해요. 근데 단점이 뭐냐, 열선이 좀 덜 올라오고 그 통풍 시트에서 바람이 좀 덜 올라와요.
통풍이.
근데 그거보다 내가 오래 타는, 내가 편안한 이게 조금 더 좋아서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
뒷좌석은 그럼 이것도 무쏘 시트인가요? 아니면은?
이번에 무쏘 안 했어요. 무쏘를 했을 때 되게 좋았었는데 이제 불편한 점은 차박이 안 된다는 거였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순정 상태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똑같이 누워지니까 차박이 된단 말이에요.
아, 순정하고 똑같이 그냥.
그렇죠. 그럼 여기다 에어매트 하나 깔고 자면 좋더라고요.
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통풍하고 열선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이게 할 때는 이제 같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1열, 2열 상관없이 다 열선과 통풍 다 그대로 넣습니다.
맞아요.
요거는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갔을까요?
이게 열선 통풍 해가지고 한 좌석당 40 정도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40인가 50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열선 통풍했어요.
네.
그럼 저 시트까지 다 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하면 이제 뭐 300만 원이 더 넘어가겠죠? 네.
그리고 뒤에 그 우퍼 작업도 따로 하신 건가요, 아까?
네, 그쵸. 그러니까 이따가 스피커 한번 들려드릴 건데, 보시면 이게 스포츠 모델이나 루비콘 모델은 우퍼가 없어요.
예, 맞아요.
근데 우퍼가 없으면 음악이 뭔가 차 있는 느낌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 우퍼는 필수로 다 하셔야 되는데, 앰프를 따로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퍼를 달고 이러면 공간도 많이 차지할 뿐더러 비용도 많이 들어요.
예, 맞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퍼랑 앰프 일체형이에요.
보니까 알파인 우퍼네요.
네.
몇 인치짜리예요?
10인치인데 사실 순정 우퍼보다 훨씬 좋아요. 순정 파워탑이나 뭐 오버랜드에 있는 우퍼보다 확실히 더 좋아요.
네.
이게 보시면 이제 펠리칸 캠핑 박스예요.
네.
근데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딱 이렇게 맞죠? 근데 여기에 이제 잡동사니 같은 거를 넣어놓으면 되게 편해요. 이렇게.
쏙 들어가네요.
그러면 네, 차가 이제 깔끔하게 내가 이제 쓸 수 있는 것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한 55만 원 정도 하는데, 근데 요런 거 하나 사놓으시면 확실히 이제 트렁크가 좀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있죠.
그럴 것 같아요. 이 트렁크 선반 이 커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요거는 이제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건데, 이렇게 하고 이쪽에 보시면 요렇게 내려와요.
네. 아, 요게 생겼네요. 2단이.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놓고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여기다 컵도 꼽을 수 있고 2단으로 돼. 보통 1단으로 돼서 트렁크 선반이
근데 가격이 2배가 올랐어요. <laughs> 요거 하나 달아주고.
처음에 이거를 다시면 여기서 뭐 우동도 먹고 컵라면도 먹고 생각보다 <laughs> 여기 서서 되게 많이 먹어요.
맞아요. 근데 나름 깔끔하고 예뻐요. 요거 작업하는 것도 제 유튜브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저 박가이버님 뚜껑 한번 까볼까요?
네. 이게 뚜껑 열 때는 이 락 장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선 바이저를 내려주시고 얘를 이렇게 열어주시고 얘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이만큼 열리거든요.
네. 네. 아.
그럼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네, 버튼을 쭉 누르고 계세요.
네네. 아, 네. 아, 누르고 있으면은.
네.
아, 이거, 이야. 몇 초인가요, 이게?
보통 걔네들이 얘기할 땐 7초라 그랬는데 이번에 나온 리뉴얼된 제품은 한 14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오.
좀 오래 걸리긴 해요. 근데 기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속도를 늦췄다고 하니까 그거는 뭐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라.
네.
햇빛이 세니까 sunshade를 이렇게.
아. 이 sunshade는 어디 제품이에요? 이거 똑같이 그때 NF 소나타?
네, 맞아요.
아. 이야, 역시 open airing의 계절이 왔습니다. 방지턱을 넘는데 지난번 차보다 확실히 승차감이 더 좋아졌는데요?
이게 글래디샥이 확실히 좋아요. 글래디샥이 되게 부드러우면서 잘 잡아줘가지고 순정 대비 진짜 2배 이상 좋은 것 같아요.
얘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순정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쵸, 순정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이렇게 에디션을 만들어서 팔면, 마이바흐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팔아주면 사실 랭글러 1억에 팔아도 팔릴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팔릴 것 같아요. 혹시 스피커는 어떤가요? 우퍼 장착했는데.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그냥 팡팡 쳐주네요.
자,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laughs> 들을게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오픈을 하고도 이게 스피커가 다 알갈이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깔끔하게 귀에 잘 꽂히고 뒤에서 베이스가 쫙 감싸 안아주기 때문에 open airing을 하면서도 되게 음악이 좋게 들려요.
네. 제가 이 천안에 이 황금손, <laughs> 이 금손, 이 박가이버님을 만났는데요. 으아! 저도 금손이 황금손이 되고 싶어요.
아, 근데 황금 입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이 차를 또 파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취미로 차를 꾸미고 만지고 이런 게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제 꾸밀 만큼 다 꾸몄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제 이 차가 더 이상 메리트가 없는 거죠. 저는 다음 차는 똑같이 랭글러를 사서 캠핑용 랭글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럼 이번에는 오버랜드?
이번에도 오버랜드를 살 거고, 이제 뭐 팝업 텐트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아니 근데 아깝지 않으세요? 여기 시간, 노력, 정성을 막 쏟았는데.
제가 원래 장사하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때 랭글러를 만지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차를 만지고 예뻐지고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이러니까 너무 행복한 거죠. 그래가지고 차를 만지는 그 재미에 그 시간이 아깝진 않아요. 그냥 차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더 예뻐질까, 더 좋아질까, 사람들이 좋아할까, 그래서 사람들한테 더 좋은 정보를 줄 수 있을까, 그걸로 되게 만족하고 되게 기쁜 사람이라 저는 뭐 그거에 연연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박가이버 라이프라는 채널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여기 보면 나올 텐데 거기 보시면 이렇게 튜닝하는 방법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쵸. 이걸로 하시면 사실 뭐 2,000원이면 해요, 10,000원이면 해요 라고 하셔도 저는 똥손이라 못해요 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옆에서 핸드폰 딱 틀어놓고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진짜 어렵지 않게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 못한다고만 하지 마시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진짜 어렵지 않아요. 전기라고 제가 하면 불 날 것 같아요. 불 안 나요. 휴즈만 나가는 거예요. 근데 AS를 안 해줄 거니까 AS 사장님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뭐 블랙박스 뭐 상시 전원 달았다고 막 AS 안 해주고. 지프 반성 좀 하셔야 돼 진짜.
<laughs> 오늘 반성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럼 혹시 이 차를 혹시 금액은 얼마 정도?
제가 지금 9,200에 올렸는데, 사실은 이제 저번에도 러시아 분이 사가셨어요.
네네.
러시아에서 돈 많은 갑부분이 사가셨는데, 저도 이제 그분들을 살짝 노리고 이제 9,200에 올려놨거든요. 근데 뭐 팔리면 좋고 사실 안 팔려도 상관없고.
저도 힐링이 됐어요. 또 박가이버님 만나면 하나하나 이 꾸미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항상 제가 새롭지만 이 카로보터 제 방송에도 나왔어요.
그쵸.
지바겐하고 견줄 수 있을 만큼 진짜 이 계기판상으로는 카로보터가 너무 이뻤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실 랭글러는 미완성인 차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내가 그걸 즐거움을 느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랭글러 사시면 절대 후회 안 해요.
네.
근데 나는 순정으로 타야지 라고 하시면 랭글러 사지 마세요.
아, 지프에서도 이렇게 진짜 뭐 계기판이라든지 아니면은 외관만 살짝살짝 하지 말고 실내도 정말 에디션 모델처럼 만들어 가지고 진짜 비싸게 가격을 올리면 합리적으로 가격을 올렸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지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프 반성하세요. 아, 이거 혼날 것 같은데.
지프 대표님, 저 캐스팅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잘 한번 팔아 볼 테니까 캐스팅 해주세요. <laughs>
진짜 이 정도 튜닝이 돼 있어야 누가 봐도 야, 이거 진짜 비교할 차가 없을 정도로 야, 기분 좋다, 진짜 에디션이다, 이런 느낌 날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차의 진심인 남자 카준형입니다. 아니, 하나 하셔야죠. 아유. 이상 차의 진심인 남자 카준형입니다.
튜닝의 진심인 남자 박가이버입니다.